안녕하세요. 오늘은 KBL에서 온 특별한 제품을 한번 언박싱해보고 리뷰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준비된 것은 바로 KBL 특별 굿즈입니다. 이번 올스타를 기념해서 이벤트에 운 좋게 당첨돼서 받아봤습니다. 먼저 케이스는 틴, 고철로 된 틴 케이스인데 이게 바로 엔비에이 카드에서 출시하는 Immaculate랑 패키징이 상당히 매우 흡사합니다. 둘 다 틴 케이스라서 많이 이 색깔도 뭔가 비슷하고 주황색으로 이것을 많이 참조한 것 같은데 패키징이 매우 깔끔해서 보기엔 좋습니다. 그럼 바로 안에 무슨 제품이 있는지 한번 개봉해 보겠습니다. 바로 뚜껑을 열면 이렇게 다양한 굿즈가 들어있습니다. 먼저 보이는 것은 가방 스트랩으로 보입니다. 가방에 걸어서 어떻게 사용되는지 잘 모르겠지만 구성품에는 가방 스트랩이 들어있다고 하는데 이게 가방 스트랩으로 보이고, 다음으로 보이는 게 아마 핸드폰 스트랩 같습니다. 근데 저는 보시다시피 서울 삼성 썬더스로 신청해서 받았고, 그래서 이게 삼성 썬더스 제품으로 받았습니다. 이렇게 홈 어웨이 배지도 함께 받았습니다. 이공이일 시즌을 알리는 숫자가 달려 있습니다. 네, 오늘은 KBL에서 온 특별 굿즈를 간단하게 리뷰해봤는데 다음에도 또 언박싱할 제품이 있으면 바로 언박싱하고 리뷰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